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러브뮤직 선생님 잘 지내시죠? 제가 어, 답글, 저기 답글에 대한 인사를 너무 많이 늦었습니다. 늘 음악과 함께 하시는 저희 러브뮤직 선생님 정말 그 유튜브 방문 이렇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도 선생님 채널 방문해서 선생님 기타 연주 많이 또 감상하러 가끔 놀러 갈게요. 어, 팬선생님들께요. 음, 러브뮤직 선생님 음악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. 러브뮤직 선생님 늘 건강 잘 챙기시고요. 그리고 아프시지 마시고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제가 요즘 이렇게 댓글을 또 요즘 제가 어, 댓글 써주신 선생님들 인사를 못 드려갖고요. 어, 저번에 인생은 지금부터 벨델맘 선생님께 영상을 쇼트에 올렸는데 그 동영상을 제가 저장을 하려고 보니까 찾기가 힘들어갖고 오늘 다시 한번 할게요. 네, 인생은 지금부터 벨델맘 선생님 소중한 댓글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제가 이거 저번에 쇼트에 올렸는데 다시 한번 오늘 올리겠습니다. 두 번 올라갔어요. 제가 동영상을 저장을 재생 목록에 그 팬님들 그 댓글에 대한 답변을 하려고 오늘 찾아보니까 없어갖고 제가 다시 한번 녹화해서 댓글 남기겠습니다. 늘 행복하시고요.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 그리고 감기 조심하시고요. 아프시지 마시고요. 고맙습니다. 항상 이렇게요. 웃는 일들 가득하세요.
닦기가.
아, 그렇지. 야, 이쁘네, 이렇게 해놓으니까.
나 물티슈 하나 사야 돼.
휴지?
나 물티슈. 뭐 먹고 나면은 책상 닦기는 물티슈가 좋아.
떡도 하나씩 남았잖아. 그러니까 배가 안 고파 지금.
아, 그러니까 이따가 뭐 하나 사갖고 뭐 배고프면 뭐 하나 먹자고.
저 밖에 나가서 먹으면 돼.
아, 그러니까.
이따 가다가.
아, 지금 사놓으면 또 냉동 상하니까 왔다 갔다 지나가다가.
여기 봐라. 이 떡 이게 여기는
음.
이런 떡이 여기 삼천 오백 원.
음.
이거 봐. 떡도 요래.
음.
작아요. 얇잖아.
그렇네.